창세기로 떠나는 여행 육. 제오백십삼부터 오백이십구까지. 창세기 삼십육 장 육 절에서 팔 절. 에서가 자기 아내들과 자기 자녀들과 자기 집의 모든 사람과 자기의 가축과 자기의 모든 짐승과 자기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을 이끌고 그의 동생 야곱을 떠나 다른 곳으로 갔으니 두 사람의 소유가 풍부하여 함께 거주할 수 없음이러라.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의 가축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용납할 수 없었더라. 이에 에서 곧 에돔이 세일산에 거주하니라. 언약의 여정. 에서의 여정은 언약의 여정이 아니라 인생 여정이다. 과거의 재앙이 해결되지 않으면 시작은 가능하지만 끝내 견디지 못하고 이탈한다. 에서가 가나안 땅에서 모은 모든 재물과 아내와 자녀들을 데리고 언약의 땅 가나안을 떠나 세일산에 가서 거주한다. 이유는 있다. 야곱과 에서 두 사람이 소유가 풍부하여 그들이 거주하는 땅이 그들을 용납할 수 없다는 것이다. 그러나 근원적 이유는 에서가 여호와 하나님의 언약의 관계에서 제외된 것에 대한 성취이다. 대부분의 신자들이 하나님의 복음 운동을 가볍게 여기고 자신의 인생 여정을 고집한다. 자신의 문제와 상황을 놓고 신앙생활을 한다. 그러나 근원적 이유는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와 그리스도의 세계화, 시대와 현장의 시간표, 시대의 도전, 이 언약 밖에 있는 것이 참 이유이다. 우리는 사탄의 망대, 여정, 이정표 속에서 인생 여정을 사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의 망대, 여정, 이정표 가지고 언약의 여정을 사는 것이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하나님 나라의 공식. 요셉이 세계복음화를 말했을 때 야곱은 그 말을 마음에 두었다. 세계복음화를 모든 문제를 푸는 공식으로 새긴 것이다. 이때부터 응답의 파노라마가 펼쳐지며 응답은 시작된다. 어떤 문제라도 세계복음화의 공식을 대입시키면 정확한 해석이 된다. 그러므로 복음과 전도운동 외에는 마음이 상하거나 심각해지지 말며 언약 운동 외에는 그냥 하고 그냥 지나가는 것이다. 반면 먹는 것과 마시는 것, 자고 일어나는 것의 모든 것의 의미를 언약 운동에서 찾는 것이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요셉이 그들에게 가까이 오기 전에 그들이 요셉을 멀리서 보고 죽이기를 꾀하여 서로 이르되 꿈꾸는 자가 오는도다. 자, 그를 죽여 한 구덩이에 던지고 우리가 말하기를 악한 짐승이 그를 잡아먹었다 하자. 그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를 우리가 볼 것이니라 하는지라. 사탄의 지능. 요셉 형들의 요셉 무너뜨리기 전략은 요셉의 꿈을 이루는 절대적 방법이 되었다. 사탄은 자신의 전략이 하나 같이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것임을 모른 것이다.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이십팔 절, 삼십육 절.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매 그의 형들이 요셉의 옷 곧 그가 입은 채색 옷을 벗기고 그를 잡아 구덩이에 던지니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물이 없었더라. 그때에 미디안 사람 상인들이 지나가고 있는지라. 형들이 요셉을 구덩이에서 끌어올리고 은 이십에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매 그 상인들이 요셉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그 미디안 사람들은 그를 애굽에서 바로의 신하 친위 대장 보디발에게 팔았더라. 꿈의 여정. 잠을 자고 있는데 깨어있을 때와 똑같은 정신현상을 꿈이라고 한다. 그러므로 꿈은 이루어진다가 아니라 꿈의 길은 쉬운 것이다. 상황을 거부할 때 힘이 든다. 죽음이라도 그 상황을 받아들이면 죽음도 쉽다. 요셉은 죽음의 구덩이에 던져짐이 꿈이다. 인신매매 상인들에게 노예로 팔려감도 꿈이다. 보디발의 집에 종된 것과 누명 쓰고 감옥에 갇힌 것도 꿈이다. 세계복음화의 여정에 서 있는 자에게는 모든 길이 꿈이다. 창세기 삼십팔 장 일 절에서 삼십 절. 그 후에 유다가 자기 형제들로부터 떠나 내려가서 아둘람 사람 히라와 가까이 하니라. 유다가 거기서 가나안 사람 수아라 하는 자의 딸을 보고 그를 데리고 동침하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음에 유다가 그의 이름을 엘이라 하니라. 창세기 삼십팔 장은 동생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린 형제들 중 유다의 허물을 적나라하게 드러낸다. 일. 유다의 방황과 세 아들의 출생. 이. 유다의 아들 엘과 오난의 악과 죽음. 삼. 유다는 자신의 정욕을 채울 창녀를 구한다. 사. 다말은 씨를 얻어야 재산을 상속할 수 있다. 오. 유다와 다말에게서 출생한 베레스와 세라. 조건.
유다 혈통을 통해 메시아가 오셨다. 메시아의 언약은 아무 조건 없이 무조건 성취된다. 조건은 단 하나, 그가 오신 것이다. 조건은 그가 약속하시고 이루신 것이다. 조건은 그가 부르시고 쓰시는 것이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에서 삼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지금 나의 위치. 지금 요셉의 신분은 팔려온 노예이며 종이다. 그러나 그의 위치는 세계복음화의 자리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는 자이다. 지금 애굽 사람 보디발의 집에 있으나 여호와께서 범사에 형통케 하시는 자이다. 주님이 지금 오늘 나를 세우신 그 자리가 세계복음화의 자리이다. 창세기 삼십구 장 사 절에서 육 절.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그가 요셉을 가정 총무로 삼고 자기의 소유를 다 그의 손에 위탁하니 그가 요셉에게 자기의 집과 모든 소유물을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그 애굽 사람의 집에 복을 내리심으로 여호와의 복이 그의 집과 밭에 있는 모든 소유에 미친지라. 주인이 그의 소유를 다 요셉의 손에 위탁하고 자기가 먹는 음식 외에는 가섭하지 아니하였더라. 요셉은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웠더라. 미리. 여호와 하나님의 일하심은 미리 영세전이다. 요셉을 위하여 여호와의 복이 애굽 사람 보디발의 집과 모든 소유에 미친다. 보디발 아내의 말대로라면 요셉의 행위는 그 당시 애굽의 법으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당장 처형해야 하는 범죄이다. 그러나 죄인에 대한 처형은 무기된다. 그 이유는 평상시 요셉 주변에 일어나는 심상치 않는 일들을 본 보디발의 요셉에 대한 총애 때문이었을 것이다. 그것이 바로 여호와께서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소유에 복을 주신 것이다. 여호와의 일하심은 미리 영세전이다. 창세기 사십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수종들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섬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미리 보기. 지구가 태양을 중심으로 공전한다. 우주의 모든 힘이 전도자를 중심으로 모인다. 시대의 전도운동 현장, 애굽에 와 있는 요셉 중심으로 모든 사건이 전개된다. 애굽 왕 바로의 두 관원장이 왕에게 범죄한다. 범죄한 두 관원장이 요셉이 갇혀있는 곳에 갇힌다. 옥에 갇힌 두 관원장이 각기 다른 꿈을 꾼다. 꿈으로 근심하는 그들의 꿈을 요셉이 해석하고 그대로 되어진다. 그것이 요셉이 바로 왕 앞에 서게 되는 근간이 된다. 전도자의 길에 기억에 남을 만한 일들은 전부 전도자를 위한 것이다. 창세기 사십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이십삼 절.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아뢰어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힐 일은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섭섭함. 마귀 중에서 제일 센 마귀가 섭섭 마귀다는 말이 있다. 요셉이 술 맡은 관원장과의 관계에서 섭섭함이 생길 수도 있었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이 언약의 여정의 절대 시간표였다. 모든 관계 속에서 섭섭함 속에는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가 들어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일 절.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너는 내 집을 다스리라. 내 백성이 다 네 명령에 복종하리니 내가 너보다 높은 것은 내 왕좌뿐이니라. 바로가 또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너를 애굽 온 땅의 총리가 되게 하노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자. 하나님의 복음 그리스도여야만 되는 이유를 아는 사람이다. 그 이유가 신앙의 동기인 사람이다. 범사에 복음만 간증거리가 되는 사람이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명철이며 지혜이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집을 맡기신다. 주여 나를 주의 영으로 충만케 하옵소서. 아멘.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일 절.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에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응답 잊어버리게 하심. 사람들은 성공할수록 과거를 생각하며 그 성공이 과거를 생각나게 한다. 아버지 집에서의 일과 노예, 종, 감옥, 총리 대신의 자리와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과의 결혼도 자신이 맡은 일에 대해 성공도 과거를 잊어버리기보다는 더욱 생각나게 하였을 것이다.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이 과거를 잊어버리게 하시는 응답을 하신다. 가난과 질병과 무능은 부자가 되고 건강을 얻고 능력이 나타나는 것으로 치유되는 것이 아니다. 그것들이 생각나지 않게 잊어버리게 하심이다. 그 잊어버리게 하심의 응답이 우리의 구원이다. 범사를 놓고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한 응답 속으로 들어갈 때 잊어버리게 하심이 임한다. 창세기 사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그들이 서로 말하되 우리가 아우의 일로 말미암아 범죄하였도다. 그가 우리에게 애걸할 때에 그 마음의 괴로움을 보고도 듣지 아니하였으므로 이 괴로움이 우리에게 임하도다. 르우벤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그 아이에 대하여 죄를 짓지 말라고 하지 아니하였더냐. 그래도 너희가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그의 핏값을 치르게 되었도다 하니 그들 사이에 통역을 세웠으므로 그들은 요셉이 듣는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회개 체험. 회개를 체험한 사람은 지금 당하는 문제의 원인을 과거에서 찾지 않고 미래에서 찾는다. 요셉의 형들은 지금 자신이 당하는 일의 원인을 동생 요셉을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렸던 과거의 일에서 찾고 있다. 그러나 요셉의 형들이 지금 당하는 일은 야곱의 가족들이 애굽으로 이주하게 되는 미래이다. 회개 체험은 그리스도께서 모든 과거를 결산하여 끝내 버리신 것이다. 그러므로 회개를 체험한 사람은 지금의 모든 일에 하나님의 나라와 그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다리는 것이다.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 칠 절. 당신들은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니. 해납백천. 바다는 수백 개의 하천도 받아들인다는 뜻의 사자성어이다. 이처럼 생명운동과 생명운동을 위한 후대운동은 어떤 상황과 경우도 수용, 초월한다. 노예로 잡혀가고 포로로 끌려가기도 하고 거짓, 누명을 덮어쓰기도 하고 전쟁도 겪고 궁핍과 조롱과 학대를 받기도 한다. 이것에 대한 해답은 생명운동과 후대운동을 위하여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다. 생명운동과 생명운동을 위한 후대운동은 모든 사건을 수용하고 초월하는 해납백천이다. 창세기 사십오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그들이 애굽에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 아버지 야곱에게 이르러 알리어 이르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의 말을 믿지 못하여 어리둥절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에게 말하매 그들의 아버지 야곱은 요셉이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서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족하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하니라. 기운. 야곱은 요셉을 잃고 난 후 기운 없는 삶의 연속이었다. 요셉이 살아있다는 소식과 그 증거를 보고 기운이 소생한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실현시킬 힘이 생긴 것이다. 복음으로 세계를 치유하고 후대를 서밋으로 세울 세계복음화할 생기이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이십이일 엠비씨 피디수첩에서 방영된 다락방에 대한 방송을 보고 생기가 소생되었다. 더욱더 이 복음운동할 기운이 생긴다. 창세기 사십칠 장 칠 절 십 절 사십팔 장 구 절 십오 절 십육 절. 요셉이 자기 아버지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그의 아버지에게 아뢰되 이는 하나님이 여기서 내게 주신 아들들이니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그들을 데리고 내 앞으로 나아오라. 내가 그들에게 축복하리라. 그가 요셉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과 아버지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나의 출생으로부터 지금까지 나를 기르신 하나님, 나를 모든 환난에서 건지신 여호와의 사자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시오며 이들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으로 칭하게 하시오며 이들이 세상에서 번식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야곱이 가진 축복. 야곱은 어디를 가든지 누구에게나 신분과 지위를 막론하고 축복을 빈다. 그 축복은 라반의 집을 떠나 고향 아버지의 집으로 오던 길에 얍복 나루에서 얻은 이스라엘이다. 우리가 가진 축복은 멸망 가운데 있던 자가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구원과 복음으로 세계를 치유하는 세계복음화이다. 이 축복으로 모든 사람을 축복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일 절에서 삼십삼 절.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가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버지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야곱이 아들에게 명하기를 마치고 그 발을 침상에 모으고 숨을 거두니 그의 백성에게로 돌아갔더라. 후대 교육. 야곱은 마지막 힘을 다하여 자녀들에 대한 미래를 예시한다. 일. 하나님의 절대주권과 축복. 이. 하나님의 관점과 축복. 삼. 기질과 축복. 사. 상처와 발판. 오. 묵상과 축복. 창세기 오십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무한수. 문제 해결을 수학적 공식으로 푸는 사람이 많다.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답이 나와야 문제 해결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성경에서는 응답을 그렇게 찾지 않는다.
일 더하기 일은 영, 무한수 혹은 이가 되는 경우도 있다. 요셉의 형들은 자신들이 요셉에게 행한 악 더하기 요셉의 능력은 보복당함의 수학적 공식을 적용한다. 요셉은 형들이 행한 악 더하기 요셉의 능력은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것으로 답을 얻는다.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사 절대 계획을 이루시는 것으로 답을 얻는다. 어떤 문제라도 하나님의 절대 주권 속에서 절대 계획과 절대 시간표를 보는 것이다. 여기에 무한수의 응답이 있다.